헝그리앱TV.
비비게임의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태평양 해전이 구글 플레이를 통해 정식으로 출시됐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 태평양 해전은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전문 게임사 비비게임의 국내 첫 출시작으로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초호화 실제 함대는 물론 세계의 유명 장군들과 함께 드넓은 바다를 누비며 전투를 펼칠 수 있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다양한 함대와 장군들을 수집하고 육성하여 자신만의 정예부대를 건설하고 자원약탈, 운송, 군사훈련, 동맹결성 등 지루할 틈 없는 다양한 콘텐츠와 전략을 통해 승리하는 짜릿함을 선사할 예정으로 유저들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태평양해전 관계자는 첫 출시작인 만큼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게임이라며 앞으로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서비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태평양해전은 이번 정식 출시를 기념해 풍성한 이벤트를 함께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